말씀드리고 싶은 팁이 그 정월에 횡수막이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칠석 꼭 하셔야 돼. 딱 상반기 첫 달이 정월이잖아. 하반기 첫 달이 칠석이잖아. 요때 이렇게 딱 두 번은 꼭 하시는 게 좋지.
음, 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김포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용부인당 지나보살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선생님, 오랜만에 뵀는데 그동안 좀 잘 지내셨어요, 선생님? 어,
아유, 아팠어. 아유, 진짜.
어디가 아팠어요?
독감.
독감, 아, 그러네요.
지금도 목소리가 안 좋지. 독감. 그
약간 저, 이렇게 목소리 내려가 있는데.
진짜 조심해. 사경을 막 헤맸어.
저도 한 두 달 전에 걸렸다가.
응.
아, 선생님, 네,
그거 조심해야 돼요. 위경련. 그래가지고 막 좀 고생을 했는데 뭐 액땜이라 생각하지 뭐.
네, 맞습니다.
응.
원래 새해 아프고 액땜하고 나가는 게 좋잖아요.
아, 나도 좋다고 생각해. 응.
원래 사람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
어, 어, 맞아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좋습니다.
응.
선생님, 저희가 새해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근데 이제 음력으로는 아직 새해가 안 된 거잖아요.
그치, 음력으로 아직 을사년 십이월이지, 십이월 섣달.
그쵸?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.
응. 응.
자, 근데 이제 원래 선생님들께서 이제 새해가 되고 하면 이제 어떤 뭐 행사나 아니면은 어떤 뭐 안 좋은 걸 뭐 막거나 뭐 이런 일들을 좀 준비를 하시잖아요.
응.
선생님도 혹시 그런 거를 좀 지금 준비 중이신가요?
응. 그 정월 대보름 전에 그 신도들 단체로 횡수막이 액막이, 나는 삼재풀이도 정월에 다 하기 때문에 그거 이렇게 하시는 분들 신청 접수 받고 있습니다.
네. 아, <laughs> 좋습니다.
신청 접수. 아, 단체로 하니까 뭐 비용도 뭐 그렇게 부담이 많이 안 가지, 개인으로 하는 것보다.
양력으로 아마 삼월 제가 삼 일인가?
음.
그렇게 알고는 있는데, 네, 그러면은 어떤 분들이 좀 하면 좋아요, 선생님?
음. 기본적으로 액막이, 횡수막이 이거는 기본적으로 모든 분들이 하는 게 사실 다 좋아. 그러니까 막 이런 거 잘 모르신다 하더라도 모르시니까 단체로 할 때 하는 게 조금 더 깔끔하고, 그럼 부담도 적고 여러 가지 면에서.
아, 네. 음,
그래서 일 년 열두 달 횡수, 횡액을 막는 거니까 일반 분들은 횡액 막고, 그리고 삼재이신 분들은 그때 이제 삼재랑 횡액이랑 같이 이렇게 단체로 하는 거니까, 어, 일반 분들 뭐, 뭐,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너무 하면은 너무 조, 좋은 거지.
풀어내는 거. 어. 근데 이게 제가 들었을 때 개인적으로 하면 금액이 좀 상당하다고.
상당하지.
그쵸?
어, 기본적으로 뭐, 뭐 어찌됐건 뭐 몇백 이렇게 들어가니까. 왜냐면 그 집 한 집을 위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차려야 되니까, 어, 기본적으로 드는 금액에다가 우리가 그분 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기본 이틀은 최소 이틀, 많게는 삼 일까지도 다 일을 비우고 준비를 하거든.
네. 그쵸.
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다 해서 하니까 뭐 경문 들어가고 막 여러 가지 음, 그래서 <clears throat> 비싸.
아, 그쵸. 요즘 뭐 과일값이나 이런 것도 비싸져가지고.
그 비싸고 막 요만한 거 차려놓고 할 수도 없고, 어, 기왕하는 거.
그쵸.
그래서 개인적으로 하시는 거는 조금 부담이 가고, 그리고 근데 좀 안 좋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하시는 게 본인, 본인들 한몫 이렇게 딱 잡아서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이제 단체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은데, 보통 이렇게 신당에 이렇게 내가 좀 정성을 들이고 싶다 이런 거는 이런 정성들이 쉽게 얘기해서 적금처럼 쌓이는 거야.
네.
적금처럼 쌓여서 내가 운기가 굉장히 안 좋을 때 있잖아.
아,
뭐 죽을 뻔한 상황일 때 그거를 타다가 쓴다고 보면 돼.
네.
죽을 뻔한 상황에서 내가 뭐 사고가 크게 났는데 몸은 하나도 안 다쳤어.
음,
이런 일들이 간혹 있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게 쌓여서 그때 이렇게 큰 액을 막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.
네. 음.
스쳐 지나가는 거지.
한 해가 시작되면서 안 좋은 걸 다 없애고 가는 느낌인 거잖아요.
그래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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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서 미리 횡액을 막고, 그리고 보통은 그러니까 정성을 들일 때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팁이 그 정월에 횡수막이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칠석 꼭 하셔야 돼요.
아,
횡수막이 칠석. 다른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나는 이제 동지 같은 것도 그냥 뭐 신당에서 신도분들 내가 내가 알아서 다 하니까 우리는 이제 그건 다 알고 계시는 거고, 근데 삼재나 뭐 이런 거를 동지 때도 뭐 축원이 들어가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정월에 하고, 그러니까 딱 상반기 첫 달이 정월이잖아.
네.
하반기 첫 달이 칠석이잖아.
네.
그러니까 요때 이렇게 딱 두 번은 꼭 하시는 게 좋지.
음,
요, 요렇게만 꾸준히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. 괜찮고, 그리고 이제 가무리가 많으신 분들, 그러니까 뭐 사주에 신의 기운이 있으시다든지 아니면은 사주에 조상들이 왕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. 그런 분들은 계속 이제 그 이렇게 정성을 들이면서 가면 좋은데, 초발원, 초발원, 쌀 발원, 쌀, 쌀 공양 이런 걸로 이렇게 계속 정성 들이시면서 가시면은 좋아.
네.
막 그러니까 일 터지고 막 뭐 저 어떻게 해요? 막 이런 뭐 적금이 없는데 뭐 그동안 쌓아놓은 적금이 없는데 막 급한 거야 막.
맞습니다.
그럼 막 돈도 막 더 들고 막 그래. 아니면은 그냥 그대로 맞던지 뭐 둘 중에 하나지 뭐.
지금 그러면은 접수 방법과 접수 기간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연락 주시면 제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거기에다 문의 주시면 되고요.
네.
그리고 개인으로 하는 거랑 이제 우리 뭐 가족 다 하면 아무래도 가족은 인원수가 많으니까 근데 한 명 한 명 받으면 또 금액이 또 커지잖아. 그러니까 거기서 가족을 또 묶어서 이렇게 딱 하면은 또 아무래도 좀 비용적으로 조금 줄지. 가족 전체 이렇게 쌀 올리고 뭐하고 이렇게 하니까.
네네네.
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북어에다가 사주로, 사주 이제 써가지고 부적에다 사, 사주 써가지고 감아서 그런 것도 다 하니까 그래서 가족, 가족, 뭐 개인 어찌됐건 단체로 이제 보름 전에 하-, 해야 되는 거고, 횡수막이는 정월 대보름 전에 해야 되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정월, 병오년 정월 초까지는 반드시 연락을 주셔야지.
음, 네.
늦어도 초닷새 전에는 연락을 주셔야 이제 준비가 좀 원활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근데 혹시 그럼 이게 접수 자체가 좀 점사를 혹시 안 보셔도 진행이 가능한가요?
네. 음.
아니면 점사를 좀 보셔야 가능한 건가요?
그거는 선택이죠.
음,
점사 보-, 점사 보실 분들은 점사 보시고 진행하시면 되고, 그리고 뭐 안 보실 분들은 뭐 안 보시고 진행하시면 되는데, 보통은 이제 뭐 접수를 한다 그러면 내가 점사를 봐-, 봐드리겠지? 이렇게 그김 저김 해가지고. 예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신당에 초발원 하시는 분들은 내가 점사비를 따로 안 받아.
음,
초값 점사비 막 이런 거 다 따로 받으면 금액이 점점 커지잖아.
그쵸, 그쵸.
그래서 초발원을 하시는 분들은 점사비를 따로 안 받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, 또는 이제 되게 오래되신 분들은 좀 약간 수시로 이제 뭔 일 있을 때마다 상담을 하는 편이고, 그리고 일반적으로 초발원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기본적으로 한 번 이상씩은 이제 상담을 이렇게 하면서 가시고, 그리고 점사비 따로 안 받죠.
음, 음, 알겠습니다.
그김 저김 똑같아. 아유.
<laughs> 알겠습니다. 시청자분들도 영상 보시고 혹시나 이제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선생님께 뭐 문자나 전화로 일단 한번 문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. 네.
네, 이 기회에 한번 안 좋은 거 좀 다 털어내고 가는 게 좋겠죠.
네. 하면 좋지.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당연히 좋지. <laughs>
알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시청자분들에게 꼭 뭐 당부의 한 말씀이나 마지막 인사 한번.
자, 병오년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어. <laughs> 을사년 마무리 잘하시고, 지금 을사년 연말 돼가지고 꼭 뭔 일이 터져도 연말에 터지는 경우들이 있어.
네.
그래서 연말에는 좀 자유자중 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누구랑 다툴 일 있어도 다투지 마.
음,
괜히 얘기하고 싶어도 얘기하지 말고, 그 해, 그 전해, 그리고 그 다음 해 초, 전해 말, 다음 해 초, 요때는 그냥 좀 얌전하게 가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.
네. 음, 네.
상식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막 시끄러운 소리도 내지 마. 어, 막 괜히 연말에 두들겨 맞지 말으시고 이렇게 얌전하게 이렇게 가시는 게 또 팁이니까. 그리고 정월달 일월 일일부터 가족끼리 싸우지 마.
<laughs>
우리나 잘해야 돼. 우리는. 우리도 시끄러운 소리가 없지가 않아서 어찌됐건 그렇게 좀 자중자중 이렇게 하시면서 그렇게 가시기를 바래요. 아시겠죠?
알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할 거고요, 선생님. 저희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